또 이거는 엄마가 해, 이 말이야.
아니요. 놔두면 다 마른단 게. 우리 김준삼이 형님은 어? 저 누구야? <laughs> 똘방지 생겼다.
똘방이야, 그럼 똘방이?
맞아, 제 새끼.
응, 똘방지구만.
제 새끼를 내가 어제 말한 거란 말이야.
눈이 동그랗잖아.
응.
내가 제 새끼 말한 거란 말이야.
어, 저 쟤였구나, 어제 와서 먹은 애가.
어. 빨래판 밥그릇에서 먹어라. 도망가 자꾸.
저기서 먹으면 돼.
응.
얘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거야.
저기 오네 내가.
똘방지게 생겼네. 자도 똘방지게 생겼네?
누구?
누구?
저 뒤에 쟤 있잖아, 쟤. 고등어 쟤. 눈이 동그래, 둘 다.
예쁘다. 예쁘다, 야너. 우리 집 와서 많이 먹었어.
어. <laughs> 지금 완전 지네 집이야. 그냥 막 들어와.
얘 쪼록이잖아.
뭔 쪼록이야, 임마.
얘.
어, 뛰네.
야, 쪼록이 아니야.
에라이, 씨.
<laughs>
에라이.
자기 고양이도 못 알아보는 세상에.
에라이.
쟤는 똘방지 생겼다, 진짜. 동그래가지고 눈이.
소리도 안 나게 먹어요.
저 하우스 안에는 뭐냐? 뭐 갖고 다니냐?
어디를 또 어슬렁어슬렁 걸렁가지 파랑이.
야, 잔디 좀 깎아야겠다.
잔디요? 괜찮아. <laughs>
엄마 뭐 안 한 소리야.
밥이나 먹자. 배고프다.
얼가 챙기게.
아, 안 먹어.
똘방이.
아, 쟤.
주황이.
아, 주방 이걸 저기 들어가냐고.
밥그릇 안에 들어가서 먹고 있다.